이거는 예서랑 서우는 못하겠는데? 하이 하이 잘했어요 다음 문제 이거 눌러봐 날 따라와 날 따라와 뭐라고 할까? 이거? 날 따라와를 뭐라고 할것 같아? M 응? 뭐가 N. M이야? 어, 날 따라와 빰빰미 뭘까? 이거? Follow me Follow follow me. Follow me 아니야? 아, 서우야 누르지 마. Follow 어. me. 맞아, Follow me. 맞아, Follow me. 다음 문제. 그거 내일 너한테 보내줄게. 편지 택배 등을 어디로 보낸다는 뜻? I'll send it to you tomorrow? 이거? 이거 니네는 못 하겠는데? 음. 어? 돈이 영어로 Money. 음성모드로 해볼까? 음. Money. money Money I, I will um. give you money. some money, oh. money. I w i give you s m o n e y Money Money I can give you some money oh, I can o u some o n e y 잘했어 Money Let's 사, 사다가 영어로 뭘까? 사는 거? 돈 주고 음. 사는 거? 음. Let's buy, let's, let's buy some chocolate. 맞아, 그렇지? let's buy some chocolate. 아니, buy. Let's, let's buy some chocolate. 아, 이거 문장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게 너무 어렵다. buy, buy 이것만 얘기하면 돼. Buy. 사다. buy. 응, buy. 이렇게 buy 이것만 하면 돼. buy. buy. let's buy some chocolate. I 맞았어. Buy chocolate. 니네는 자꾸 문장으로 얘기해가지고 이거 클났네. <laughs> <laughs> 나는 알렉스야. 이거 뭐라고 할까? 예서. I 나는 am. 오 I, I am. am 그러면 M만 얘기하면돼 여기가 비어있다. I Alex M만 얘기하는 거야? M M I am Alex. 오 잘하는데. I am Alex. 음. M M 다음 문제. 어, 냄 발음 정확도 측정도는 뭐야? 아. 더정확하게 진단해 준다고? 아. 한번 해 봐. n n m 음. m 음. 어. 너네 둘이 얘기해 가지고 다시 한 명만? 음. 야, 소야. 내가 누를게. 음. 서우 발음면 정확도가 어느 정도? 우 정확 우 정확도가 래예른 예서에... 예문도 이렇게 나오잖아. 응? This isn't my car. This isn't my car. This isn't my book. This isn't my book. Isn't my book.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건 내제 차가 아니에요. 이건 내 책이 아니에요. 어? 왜? 이렇게 알렉스가 많이 나오냐? 내 이름은 알렉스야. 그러네. My name. 어. 땡 알렉스 Alex. 땡 아이티에 응, 뭐가 들어갈까? 마이 네임 알렉스 마이 네임 알렉스 뭐가 들어갈까? 마이 네임 마이 네임 뭐가 들어갈까? 이즈 이즈겠지. 이즈 이즈 My name is Alex. My name is a l i a Tarissa. Panana, b a n a n a Banana. b a n a n Bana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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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a n a Banana. 바나나 한 개. 한개 뭐라고 해? 바나나 한 개. 응, Banana. <laughs> o n e Banana. o n e Banana. 한 개. n 원 바나나 a n a n a One one banana. o 원 e b a n a n 간단하게 표현해 보 n 원원 n e banana. 도 어? 원나나 어, 아닐까? 힌트 보기 banana. 눌러봐 힌트 보기? 어? 물음표를 눌러보자 바나나 한개 힌트가 그냥 그거네 한 개를 우리 원이라고도 하지만 어, 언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지. 어일까 언일까 어 바나나는? 언. 언? 어 언으로 언. 한번 해보자 그러면. 클릭. 언 바나나 바나나. 언? 언. 바나나. 언. 어어 바나나. 바나나. 이제 우리 우리 밥 바나나. 먹어야 되니까 밥 먹고 하자. 나 어떤 노래? Why didn't you invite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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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냥 invite만 얘기하면 되거든, 인사? Yeah. Why didn't you invite me? invite만 얘기하면 돼. Um. What? Why d i d 어 근데 알아듣네. 맞히면 복습 주기가 길어지고 틀리면 복습 주기가 짧아진데 그렇구나. 어쨌든 알아들었네. 내가 너한테 돈좀줄 수도 있어. I c 이게 단어만 말해야 돼서 좀 힘들다 문장으로 얘기하면 좋은데, 그렇지? Money. Money. 안 됐나? 다시. Money. I can give you some money. 음, 다음 문제. <laughs> 초콜릿 좀 사자. Let's some chocolate. 예, some chocolate. <laughs> 사자. Let's. <laughs> Let's buy. b e Bye. Bye. 응? Hmm? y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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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ye. b y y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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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어? 어 얘소수가 콜지를으니까. Let's buy some chocolate. 나의 이름. 땡 네임. 나의 이름. 음. 네. 물어볼까? 응. 네. 네. 나의 나 네. 의. 응. 음. 이유니네가 알까? 힌트. My. My, my name. 그러는 거래. My. My만 말하면 돼. 마이 마이 오와 마이 네임 내 이름은 알렉스야 또 나오네. 이건 무엇인가요? 우리 맨날 하는 건데. 땡 이즈 디스. 땡 있지. 땡 이즈 디스. 땡 있지. 이거 뭐야? 응. 어, 어? 왜 왜? 어, 뭐 눌렀어. 이거 뭐야? 액스노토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음성 모드. 음. That is this. That 이거 is 뭐야? 와, 내 손데. 와. 맞아. What is? What is, what is this? That. 이건 문이에요. This is a 문. 문. Door. Door. 응. Door. Door. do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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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o o Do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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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or. d This is a door. 되게 정확하게 말해야지 인식을 하는데. Door. 우리는 아까 roar 이랬나 봐. 와. 아유 무섭다. 아유 무섭다. 일로 와요 응. 아 빨리 와요. 응? 음. 어? 저것은 뭔가요? 먼걸 가리키면서? What is that? That. 그게 맞는 거 같지? That. That. What is that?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해. 다음. 착착 가고 있어. 어 뭐야? 와우 집중력이 좋으시네요. 벌써 열 단어나 공부하셨어요. 얘는 뭘까? 물고인가? 기 음. 응. f i s 귀여운데? 저건 공이에요. That is a. That is a ball. That is a ball. 여기 누르고 ball 얘기해 줘야 돼. ball ball 다시 다시 ball ball What is that? That is a ball. That is a ball. 이거 문장으로 얘기하면 안 되지? That oh. is a ball. Oh, 근데 인식했어. 다음 문제 이건 제 컵이 아니에요 This is not my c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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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n 만 해보자 여기 비어있는 것만 얘기하면 된대 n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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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is not my cup 음 이건 제 자동차예요. This is my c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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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car. 와, car. 와, 와. Car. 응. 음. Car. 내 친구도 이거 있었는데. 어? Car. 네 친구 누구? 그래? 내 친구. 내 친구도. t car. 내 친구도 이거 있었는데. 그래? 음, 너 친구 부자네. 빨간 닭는땀 음. 다동다. 음, 넘겨보자. 서, 예서가 이거 눌러줘. 저건 나무예요. t h a t is a tree. 이제 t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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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ee. 그렇게 해도 알아들을까? 안 된대. 정확하게 얘기하래. Tree. 안녕. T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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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왜 이렇게 인식을 못해? Tree. Tree. 오 우리 둘다딱 읽었어. 나도, 나도 했어. 나도 했어. 어 서우도 했어. 잘했어. 알렉스는 제 친구예요. Alex is my friend. Friend, friend, friend. friend. 얘기해 줄 건데? Friend, friend. 이거 발음이 어려운 건데. Friend, F -f friend. Friend. friend, friend, 오 Alex 좋아. is my friend. Alex is my friend. friend. 아, 아이가 에로 발음들은 거의 유일한 단어라고. 음, 이런 설명 되주는구만. 이것은 바나나예요. This is a banana. 어, 어유. This is a banana. 어유, 너무 잘하는데. This is, This is a banana. 초콜릿 좀 사자. Let's. 땡땡, some chocolate. s Let's buy some -let. chocolate. Okay. Let's buy some -let. chocolate. 얘도못 알아들을 걸? 문장은? 부야, 부야. 바이만 얘기해줘야 돼. 야, 부, 중, 이게 조금 안 좋다. 바이. 음, 바이, 바이, <웃음> 바이, 바이. <웃음> 바이. 바이, 바이. 요, 이 음식을 좀 바꿔야 되나? 바이. 오, 오케이 오케이. 바이, 바이. 나의 바이, 바이. 이름 바이, 바이. 또 나왔네. 바이. 힘들어 이제? 1 5 문제 가니까 힘들구나. 아 서우야, 내 이름. My name. My name. 말해봐. My name. My name. 오케이. Okay. 너무 잘하는데? My name. 바나나 한 개. 이거 서우가 말해봐. 어. 어. 바나나. 아이고, 아이고, 쳤어 어. 어. 어, 바나나. 어, 바나나. 응. 음. 이건 무엇인가요? 그건 무엇일까요? What, oh, what, what is this? What is it? 여기 못들어갈것 What is it? 어, what is this? What 얘기하면 돼서우야 What is it? What? What? 다시. It. What? w 아니, 다시. What? 아유 못 알아는데? 음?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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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i s 애들 목소리는 잘인식을못 하나? 다음 문제. 응. 저건 공이에요. That is a ball. ball. That is a ball. ball ball 아이고 잘했네. That is a ball. Is a ball. Is a ball. 이건 제 컵이 아니에요. This is not uh, my cup. Not my cup. Not. My not. My cup. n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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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cup. Not. not. My? This 음. is not my cup. This is not my cup. 오 oh, 뭐야 h a t Oh, yeah. What's the n 의 x t step? Come on. What's the next step? What's 는 h e next step? w 당신의 어휘력은 대한민국 성인 48점 5% 영어에 도전하기로 국게 결심한 당신 잘하셨습니다. 시작이 반이라는 말도 있잖아요. 실력에 맞게 필수 어휘부터 알려 주는 말해 복화와 함께 영어의 기초를 쌓아 보세요. 그러니까 어떤 돈을 까요한 달만 믿고 해 보래. 뭐먹고거 아니. 뭐 그러니까 지금 학습이 진행될수록 점점 있을까요? 정확하게 추정돼요야 근데 우리 문장으로 말해서 안된거 많았는데 우리 더 높은 거 아니야? 그렇지. <laughs> 맘, 맘. 학습이 마음에 드셨나요? 따봉 따봉. 따봉따봉이에어 음, 다음? 다음에. 아니. 오. 이제 끝났어. 점프, 점프. 점프. 이거 점프? 이거 계속 해볼 거야? 안 봐. 안 봐. 응. 어때? 예서 어땠어? 나도 좋았어. 어 서우도 좋았어? 응. 예서 나한테 먼저 물어봤는데. 어 재밌었어? 물고기가 가르쳐주는 거 재밌었어? 이거 한달해 볼까? 아 그래 그래. 할수있으면 계속 해 보자. 음. 음? Okay. I'm from Korea. I'm from Korea. 아니, i don't e e d hamburgers. I don't eat. I don't eat hamburgers. 오늘 너무 쉬운 I 것만 나온는데 이건. Mm. Hi, it's me again. Hi, it's me again. Mm. I don't like the way my boss talks to me like he doesn't need me. I don't like the way my boss talks to me like he doesn't need me. The school library isn't open on the weekends. The school library isn't open on the weekends. I don't think sitting here doing nothing is a good uh, use. Good use of your time. I don't think sitting, sitting here doing, doing nothing, nothing is, is a good use of your time. time. Don't come into my room without knocking first. Into my room without knocking first knocking first 여기서 내가 아는 사람은 너뿐이야 뭐게 you're the only person i know here <laughs> you're the only person i know here 저는 아직 성공하지 못했어요 뭐게 i haven't had any 성공 아 I haven't had any success yet I haven't had any success yet No success가 뭔지 알아? 응? success가 뭔지 알아? 하지 말라니까 예서 Did you hear that knocking sound? Do you hear that knocking sound? Do you hear that knocking sound? 난 네가 무슨 일을 하든 성공해낼 거라 믿어. I believe you will 어, uh, 뭘까? achieve. I believe you'll achieve success in everything you do. I believe you will achieve success in everything you do. achieve. My house is only a 20 minute walk from work. My house is only a 20 minute walk from work. Hmm? If, it... if it wasn't you, who was it? If it wasn't you, who was it? He's the winner of the international design contest. He's the winner of the international design contest. You should go home now. You should go home now. You're getting married? That'll be exciting. You're getting married? That'll be exciting. It wasn't actually that hard. It wasn't actually that hard. It wasn't actually that hard. It was about 3 months ago about it was about 3 months ago i can see so many stars i can see so many stars 할수 있는 are 뭐에 관한 연구를 하고 계세요? 연구? what's your research about science what's your research about 나는 가능한 한 빨리 달렸지만, 그래도 경주에서 이기지는 못했다. 가능한 빨리 달리는 I, 게 뭐야? I ran as fast as possible. I ran as fast as possible. But I didn't win the race. 오. 저는데 어? 왜안 돼? as fast as fast as possible I ran as fast as possible but I still didn't win the race uh it all happened so suddenly <laughs> it all happened so suddenly here I got you these oh how lovely here I got you this! Oh, oh, how lovely! How lovely. 이렇게 예쁠 수가? 응? 우리 여름 방학은 거의 3 개월이야. Our summer vacation is almost three months long. Our summer vacation is almost three months long. 오늘 좀 쉬운데? 어 쉽다 보니까. Driving in heavy rain is extremely dangerous. Driving in heavy rain is extremely dangerous. I don't want to be get old. I don't want to get old. I don't want to get old.